짱구야, 짱구야.
할아버지의 다정한 목소리에 낮잠에서 깨어나는 짱구. 이곳은 할아버지가 사는 동네 무지 안구버 마을.
왜요? 벌써?
아빠의 장기 출장을 온 가족이 따라왔고 짱구는 매일이 방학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너는 양양이란다. 네 아빠 출장 오는데 따라.
오늘은 할아버지와 함께 곤충 채집을 하러 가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근데 할아버지, 오늘은 뭐하고 놀 거예요?
지금은 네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너한텐 늘 고마워. 나를 찾아주어서. 너는 지금쯤 어디에 있을까? 시끌벅적한 과거와 미래, 간단하고 또 복잡한 인력으로 서로 끌리네. 멀어도 걱정할 거 없어. 자석으로 말하자면 N과 S. 해질녘 마을엔 항상 생명과 기계가 움직이고 있어. 기묘해도 괜찮거든. 우주로 말하자면 낮과 밤이니 우리 서로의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너한텐 늘 고마워. 나를 찾아주어서. 너를 꼭 한번 다시 찾아보고 싶어. 그리워지는 과거와 미래에 덜컹덜컹 광차가 터널을 지나가네. 또다시 변하는 이 세상, 활기가 넘치는 잡동사니 마을, 아득한 기억이 떠올라. 너를 다시 내 눈동자에 담고 싶어. 그때 그 시절 과거와 미래에.
온 동네를 누비며 곤충 채집도 하고 낚시도 하고 동네 아이들도 만나는 짱구. 그러던 어느 날 밤새도록 흰둥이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일이 발생하는데요. 다음날 아침이 되자 온몸에 검은 가루를 묻힌 채 돌아옵니다. 갑자기 분홍색 빛을 띠는 인연의 돌을 꺼내놓는 흰둥이.
어?
그래놓고는 또 어디론가 뛰어가 버리죠.
아, 흰둥아.
어쩔 수 없이 흰둥이를 따라가는 짱구. 흰둥이를 따라 도착한 곳은 아주 옛날에 기차역이었던 곳이었고 지금은 약간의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흰둥아, 완전 녹초가 됐어. 뻥뻥! 어? 어? 뻥뻥! 흰둥아, 함부로 올라타면 안 돼. 뭐 어쩔 수 없지. 오. 오. 오, 흰둥아, 바람 참 시원하다. 오.
그렇게 탄광마을에 도착하는 짱구와 흰둥이. 그런 둘을 타니가 반갑게 맞이합니다.
오, 흰둥이 친구야?
짱구는 자기소개조차 하지 않았는데 짱구의 이름을 포함해 이미 이런저런 것들을 알고 있는 타니.
흰둥이에게 얘기 많이 들었다면서 말이죠. 애초에 흰둥이가 짱구를 이곳으로 데려온 건 타니가 부탁해서였습니다. 타니는 이 마을을 지켜달라는 뜬금없는 부탁을 짱구에게 하는데요. 물론 짱구는 그런 거에 관심 없었지만 타니는 어물쩍 넘어가며 마을로 돌아갔고 흰둥이가 그런 타니를 쫓아가자 어쩔 수 없이 짱구도 쫓아갑니다. 그렇게 탄광마을 자타공인 최고의 발명가 줄리를 만나게 되는 짱구. 이후로 줄리와 함께 곤란한 상황에 처한 탄광마을 주민들을 발명품으로 도와주게 되죠. 무지 안구버 마을과 탄광마을을 오가며 온 동네를 누비던 어느 날, 탄광마을의 놀이터에서 어떤 아저씨와 만나게 됩니다.
강아지? 아니, 넌 설마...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laughs> 내가 무슨 생각을...
아저씨는 누구예요? 마술 연습해요? 입에서 카드도 꺼낼 수 있어요?
누구 말이니, 소년아?
아저씨밖에 없잖아요. TV에서 본 적 있어요. 이상한 망토를 두른 마술사가 예쁜 누나 몸을 두 동강 내거나 상자 안에 있는 누나를 칼로 찌르거나. 아저씨도 죄가 많네요.
소년아, 난 마술사가 아니야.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쓸쓸한 곳에서 이상한 망토까지 입고선.
이상한 망토? 여기에 오면 젊은 시절이 떠오른단다. 그 시절에 난 아무것도 바꿀 수 없었어. 작은 생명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 나약한 존재였지. 그때 압도적인 힘과 강한 결단력만 있었다면 바꿀 수 있었을 텐데.
마술사도 참 힘들겠네요. 비둘기 모이값만 해도 만만치 않을 텐데.
난 비둘기 같은 거 못 꺼내.
흰둥아, 그러지 마. 모자에 집어넣으면 어떡해?
모자에서 개도 안 꺼내!
미니멀리님, 시간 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알았다. 금방 가지. 소년아, 좋은 개를 데리고 있구나. 이곳에선 하얀 개를 환영할 거야. 한물간 이 마을에는 딱 어울리지.
아저씨, 연습은 다 끝났어요?
마술은 못하지만 마을은 바꿀 수 있지. 가자.
네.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던 중 줄리의 연구자료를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내 연구 자료를 누가...
사건의 진상을 추적하던 중 수상한 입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줄리 덕분에 보안을 해제할 수 있었고 그 안에는 예상 밖의 풍경이 있었는데요.
오?
사람들을 기계에 가둬놓은 채 땀땀탄을 추출하고 있었던 거죠.
사람들의 몸에서 땀땀탄을 만들어내고 있어.
땀땀탄이란 땅속 깊이 묻혀있는 땀과 눈물의 결정체로서 이 마을의 주 수입원이었는데요.
뭔 소리예요? 땀땀탄은 땅속 깊이 묻혀있는 땀과 눈물의 결정체인데 이 상자가 사람들의 땀과 눈물을 빨아들여서 인공적으로 결정하고 있어.
줄리의 오빠이자 이 마을을 다스리는 미니멀리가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 거였죠. 이 기술은 원래 줄리가 연구하던 거였는데 위험성 때문에 연구를 중단했었습니다. 땀을 계속 추출당한 인간은 수분 부족으로 말라 비틀어지기 때문이었죠.
줄리 언니 잘하네요.
당연하게도 미니멀리에게 들키는 일행. 그 미니멀리가 바로 마술사 아저씨였습니다.
어? 쥐새끼의 정체가 사람들은 여기에 있는 것만으로 쓸데없는 노동과 이동, 음식은 물론이고 그 어떤
사람들은 여기 있는 것만으로 쓸데없는 노동과 음식은 물론 그 어떤 욕망으로부터도 해방된다며 남의 말은 전혀 듣지 않는 미니멀리. 결국 일행은 미니멀리의 부하들에 의해 쫓겨나고 말죠. 미니멀리의 음모를 저지할 방법은 광차 레이스로 미니멀리를 이기는 것뿐.
여러분, 아름다운 내 광차를 소개하겠다.
광차 레이스는 원래 1대1로 진행하는 스포츠였는데요. 하지만 미니멀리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멋대로 특별룰을 추가, 5대5로 진행하겠다 선언합니다.
이게 바로 땀땀탄의 진정한 힘을 끌어낼 수 있는 새로운
5인승 광차를 만드는 것 자체는 그리 어렵지 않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는데요.
오랜 편성 광차. 근데 어떡하지?
호흡이 척척 맞는 5인을 어디서 모집하느냐는 거였죠.
탈 사람이 부족해. 호흡이 맞는 5명이라. 짱구야, 넌 누구랑 호흡이 맞아?
줄리 누나랑 함께라면 전 뭐든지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근데 난 광차는 질색이라서.
5명이라 어떻게 해야 하지? 이건 인연의 돌이야. 4개나 있네? 언제 이렇게 많이... 그래, 짱구 때랑 마찬가지로 4명을 데려오겠단 말이지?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근데 늦지 않게 데려올 수 있을까?
흰둥아, 고마워.
줄리 누나, 왜 그래요?
옛날 생각을 하고 있었어. 우리 오빠가 예전엔 그렇지 않았거든. 내가 아직 어렸을 때 오빠가 집 근처 공원에서 갓 태어난 강아지를 키웠거든. 날마다 공원에 가서 그 강아지에게 밥을 주곤 했어.
왜 공원에서 키워요? 흰둥이처럼 같이 살면 되잖아요.
검은 강아지였거든. 우리 버려버려 집안은 옛날부터 하얀 개를 중시하는 가풍이 있어. 그때만 해도 검은 개를 키우는 건 절대로 허용되지 않았지.
말도 안 돼요.
그래. 근데 오래된 전통은 무엇 하나 바꾸지 않는 엄격한 집이었어. 그러다 몰래 키우던 걸 들켰는데 다음 날엔 이미 공원에서 강아지가 보이지 않았대. 그때부터 오빠는 거의 웃음을 잃어버렸어. 갑자기 우울해졌네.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최고의 팀을 만들어야 해.
어라? 흰둥이는요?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안 보이네?
어? 없잖아. 못 말려. 나만 두고 집에 가다니. 흰둥이 너무해.
다음날 아침에도 돌아오지 않은 흰둥이.
흰둥이가 집에 안 들어왔어요.
짱구는 일단 탄광마을로 향했고 결전의 시간은 이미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오합 지졸이구나.
하지만 아직까지도 5인 모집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황.
이런 팀워크론 오빠를 이길 수 없어.
오, 흰둥아, 이런 우연이 있나?
짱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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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철수야, 오랜만이 다람쥐. 다들 같이 왔네.
벗은 먼 곳에서도 오는 법이지.
흰둥이가 작은 기차를 타고 왔어.
다 같이 놀고 있는데 갑자기 기차가 와서 간 떨어질 뻔했다니까?
흰둥이가 이 인연의 돌을 줬어.
떡잎 마을 방범대가 전부 모였네.
얘기는 이미 들었어. 짱구야, 빨리 레이스 준비를 하자.
탄광마을 여러분, 다들 이렇게 모여줘서 고맙다. 그럼 지금부터 미니멀리컵을 개최하겠다.
드디어 때가 됐어.
이 레이스는 낭비 제로 퍼펙트 타운 계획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이다. 코스도 퍼펙트하게 준비했으니 한번 보도록 해라.
레이스 시작 직전 미니멀리가 탄 광차의 약점을 이야기해주는 줄리.
다들 잘 들어. 미니멀리의 광차에는 약점이 있어.
그 광차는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감각이 전해지는 구조였는데요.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감각이 전해진다는 거야.
레이스 도중에 간지럽히면 땀땀탄의 힘이 불안정해져 균형이 무너진다는 거였습니다.
레이스 도중에 간지럽혀봐. 땀땀탄의 힘이 불안정해져서 균형이 무너질 거야.
이렇게요? 간질간질간질, 간질간질간질, 간질간질간질.
<laughs> 나한테 시험하지 마!
지금 한가하게 노닥거릴 때가 아니거든?
이제 곧 레이스가 시작될 거야.
승부의 시간이 왔다.
가자, 떡잎마을 방범대.
파이어!
이윽고 시작되는 레이스. 떡잎마을 방범대는 광차에 설치된 기계손을 이용해 끈질기게 간지럽히는데요. 이에 미니멀리는 살발하게 생긴 대형 뿅망치로 반격해옵니다. 하지만 결국 떡잎마을 방범대의 기가 막히는 팀워크를 당해내지 못하는 미니멀리.
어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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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꼭 호수 같네요. 이걸 온천으로 만든다는데 그러기엔 너무 크지 않나요?
탄광구역이 물에 완전히 잠기게 된 탄광마을. 미리 대피한 덕분에 인명사고는 없었지만 마을의 주 수입원이 없어져 버렸죠.
젊은 놈이 한심하대. 일을 시작도 하기 전 걱정 마래.
하지만 매사에 긍정적이었던 마을 사람들은 절망하지 않고 재기를 다짐합니다.
목욕탕이라면 나한테 맡기거라.
기왕에 물이 많아졌으니 온천마을로 탈바꿈하자면서 말이죠.
이렇게 거대한 온천을 자네 혼자선 운영.
그런데 몸이 안 좋아 보이는 타니.
타니야!
아까부터 몸이 좀 안 좋아 보여.
인연의 돌의 빛이 전보다 약해진 것 같아.
내 것도 그래.
인연의 돌?
짱구야, 이 마을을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그 정도까지는.
탄광마을은 꼭 좋은 마을이 될 거야. 흰둥아, 모두를 데려와줘서 고마워. 전부 네가 말한 그대로였어. 친구란 건 정말 굉장해. 너희가 부러워.
타니야, 너도 이제 우리 친구야.
다디, 고마워. 이제 헤어져야 할 것 같아.
타니야!
타니?
오빠, 왜 그래?
저리 비켜! 설마 그 애인가? 타니야!
그리운 냄새.
타니야, 혹시 날 기억해?
타니가 사라졌어.
타니야, 네가 그때 그 강아지였구나.
타니야.
흰둥아, 울고 싶을 때는 억지로 참지 않아도 돼.
인연의 돌의 빛이 사라질 것 같아.
타니가 떠난 것에 슬퍼할 겨를도 없이 인연의 돌의 힘이 약해지고 있었는데요. 인연의 돌의 힘 덕분에 이곳에 올 수 있었으니 더 지체했다간 돌아갈 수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있잖아. 이 빛이 다 사라지면 우린 어떻게 되는 거야?
떠나기 전 탄광마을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는 짱구와 흰둥이.
예, 또 올게요.
잘 가.
잘 가!
바람이 부는군.
응, 응? 어라? 여기는...
맨날 놀던 공원이야.
그러게, 우리 다 무사히 돌아왔나 봐.
짱구는?
어차피 흰둥이랑 같이 있잖아. 괜찮을 거야.
아무튼 참 이상한 마을이었어.
빛이 사라지고 있어.
역시 그랬어. 이 돌의 힘이었던 거야. 분명히 돌이 두 세계를 이어줬어.
타니야.
시간은 흘러 아빠의 장기 출장이 마무리된 짱구네 가족.
짱구 아버지, 이제 슬슬 기차 시간 되지 않았나요?
동네 사람들과 간단한 작별 파티 후 떡잎마을로 돌아가게 됩니다.
제 차로 모셔다 드릴게요.
그럼 난 이만.
지금은 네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너한텐 늘 고마워. 나를 찾아주어서. 너는 지금쯤 어디에 있을까? 시끌벅적한 과거와 미래.
또 복잡한 인력으로 서로 끌리네. 멀어도 걱정할 거 없어. 자석으로 말하자면 N과 S. 해질녘 마을엔 항상 생명과 기계가 움직이고 있어. 기묘해도 괜찮거든. 우주로 말하자면 낮과 밤이니 우리 서로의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너한텐 늘 고마워. 나를 찾아주어서. 너를 꼭 한번 다시 찾아보고 싶어. 그리워지는 과거와 미래. 차가운 북풍 밝은 태양 마음만은 그래도 통하지. 멀어도 걱정할 거 없어. 인생으로 말하자면 지도와 신발. 해질녘 마을엔 항상 생명과 기계가 움직이고 있어. 기묘해도 괜찮거든. 이 세상은 아직 저녁 7시. 지금은 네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너한텐 늘 고마워. 나를 찾아주어서. 너를 만나서 또다시 말하고 싶어. 너무나 멋진 과거와 미래에 덜컹덜컹 광차가 터널을 지나가네. 또다시 변하는 이 세상. 활기가 넘치는 잡동사니 마을 아득한 기억이 떠올라. 너를 다시 내 눈동자에 담고 싶어. 그때 그 시절 과거와 미래에.
오, 흰둥아, 바람 참 시원하다.